건강에 좋은 의외의 정보. 첫째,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크 초콜릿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심장 건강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커피입니다. 하루에 한두 잔의 커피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웃음입니다. 자주 웃는 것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 또한 엔돌핀이 분비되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과학 실험 중 발생한 최악의 사고. 첫째, 1928년 미국의 화학자 루이스 해미틀리는 유해한 염화벤질가스를 다루던 중 폭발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사고로 그는 심각한 화상을 입고 결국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1978년 러시아의 물리학자 안톤 브루슬로프는 밀폐된 공간에서 방사성 물질을 실험하다가 방사선 중독으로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은 방사선 안전관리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셋째, 1999년 일본 도카이무라 핵시설에서는 우라늄 농축 과정 중 과다한 양의 우라늄이 강철통에 투입되면서 체인 반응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2명이 사망하고 600여 명이 방사선에 노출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미래를 경고한 충격적인 메시지. 첫째, 국제기후변화 보고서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2100년까지 해수면이 최대 1m 상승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해안 도시들의 잠식과 대규모 이주가 예상됩니다. 둘째, 유엔의 예측에 따르면 2050년까지 전 세계 인구의 70%가 도시에 거주하게 됩니다. 이는 도시 인프라와 자원 고갈 문제를 심화시킬 것입니다. 셋째, AI 및 자동화 기술의 발전은 향후 10년 내에 많은 직업을 대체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에 따라 노동시장에 큰 변혁이 예상됩니다. 미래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대지진. 첫째, 일본 도쿄입니다. 일본은 지진 활동이 활발한 환태평양 조산대에 위치해 있으며 특히 도쿄는 큰 지진의 위험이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향후 30년 내 대규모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둘째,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안드레아스 단층입니다. 이 지역은 이미 여러 차례 대지진을 겪었으며 지질학자들은 다음 큰 지진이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특히 로스앤젤레스와 샌프란시스코 같은 대도시가 위치해 있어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셋째, 터키 이스탄불입니다. 이스탄불은 북아나톨리아 단층에 위치해 있으며 이 지역에서는 주기적으로 강한 지진이 발생해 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스탄불에서 대규모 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비밀 문서가 밝혀낸 충격적인 진실. 첫 번째, 냉전 시기 동안 미국과 소련은 서로에 대한 감시를 위해 극비리의 규모가 큰 스파이 네트워크를 운영했습니다. 양국은 이 네트워크를 통해 상대국의 군사 및 정치 정보를 수집하며 긴장감을 유지했습니다. 두 번째, 1969년에 아폴로 11호가 달에 착륙하는 동안 일어났던 통신 두절 사건이 단순한 기술적 문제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당시 많은 음모론이 제기되었지만 이번 문서에서 해당 사건이 단순한 전파 방해로 인한 것이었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세 번째, 최근의 극심한 기후 변화는 일부 정부와 대기업이 초기 경고를 무시한 결과라는 문서가 드러났습니다. 이는 비밀 회의에서 주고받은 자료를 통해 확인되었으며 그들의 결정이 오늘날의 환경위기에 기여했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큰 부자 3위는 조금 알렉산더의 황제였던 강유프 호퍼입니다. 그는 20세기 초반에서 중반까지 엄청난 석유 재산을 축적하며 세계적인 갑부로 알려졌습니다. 2위는 록펠러입니다. 19세기 말과 20세기 초 그는 석유 사업을 통해 부를 축적하며 현대적 자본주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의 재산은 오늘날 360억 달러에 달할 정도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위는 말리 황제 만사 무사입니다. 14세기 초 서부 아프리카의 말리 제국을 통치하며 금과 소금 무역으로 엄청난 부를 쌓았습니다. 그의 자산은 현대 물가로 환산했을 때 4천억 달러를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역사상 최악의 범죄 사건. 첫째, 1978년 미국의 존 웨인 게이시 사건입니다. 그는 최소 33명의 소년과 남성을 살해한 연쇄 살인범입니다. 시신은 그의 집과 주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둘째, 1994년 르완다 집단 학살입니다. 100일 동안 후투족이 약 80만 명의 투치족과 온건한 후투족을 학살한 사건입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최악의 인종 학살 중 하나로 꼽힙니다. 셋째, 2001년 미국의 911 테러 공격입니다. 알카이다 조직이 4대의 항공기를 납치해 세계무역센터와 펜타곤을 공격, 약 3,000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위기의 순간 영웅들이 구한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2009년 미국 항공기 조종사 체슬리 설렌버거는 엔진 고장으로 허드슨 강에 비상착수하여 155명의 승객을 모두 구했습니다. 이 사건은 허드슨 기적으로 불리며 설렌버거는 영웅으로 찬사를 받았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2010년 칠레 산호세 광산이 붕괴되어 33명의 광부들이 갇혔습니다. 구출 작업은 69일간 이어졌고 모든 광부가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이는 국제적인 협력과 광부들의 인내가 만든 기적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2018년 태국 탐루앙 동굴에서 소년 축구팀과 코치가 폭우로 고립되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모인 구조대원들이 18일간의 노력 끝에 전원 구출을 성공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인류애와 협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유명 인물들이 겪은 놀라운 사고 이야기. 첫 번째, 자동차 사고를 겪은 배우 리안나입니다. 2011년 리안나는 런던에서 차량 충돌 사고를 당했으나 다행히 큰 부상을 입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사고는 그녀의 경호팀이 안전에 대해 더 철저하게 대비하게 만든 사건이었습니다. 두 번째, 스키 사고를 당한 배우 리암 니슨의 아내 나타샤 리차드슨입니다. 2009년 그녀는 캐나다에서 스키를 타다 머리를 강타해 두부 손상을 입었고 결국 며칠 후 사망에 이르렀습니다. 이 사건은 안전 헬멧의 중요성을 강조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헬리콥터 사고를 겪은 농구선수 코비 브라이언트입니다. 2020년 브라이언트는 딸과 함께 헬리콥터 추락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항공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용품 중 의외로 위험한 용품. 첫째, 청소용 화학 제품입니다. 화장실 세정제, 가정용 세제 등은 강력한 화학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호흡기 문제나 피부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사용 시 환기를 충분히 하고 피부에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둘째, 비닐 랩입니다. 일부 비닐 랩은 열을 가하면 유해 물질을 분비할 수 있습니다. 전자레인지에 사용할 때는 안전 인증을 받은 제품을 사용하거나 대신 유리용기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오래된 전자기기입니다. 오래된 컴퓨터나 스마트폰은 배터리나 부품이 불안정해져 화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필요시 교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참사 전 무시된 세 가지 징후. 첫째, 전문가 경고 무시. 많은 재난 예방 전문가들이 지속적으로 위협과 위험 요소를 경고하였으나 책임기관에서 이를 충분히 검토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인프라 점검 부실. 오래된 건축물과 시설의 정기 점검이 소홀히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예기치 못한 붕괴나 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셋째, 지역 주민의 신고 무시. 주민들이 지속적으로 위험 요소를 신고했지만 해당 기관들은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거나 대처가 지연되었습니다. 출입 금지된 장소. 첫 번째는 체르노빌입니다. 1986년 원자력 발전소 사고로 인해 강력한 방사능 오염이 발생한 이곳은 현재도 매우 위험한 지역입니다. 두 번째는 스네이크 아일랜드입니다. 브라질 해안에 위치한 이 섬은 독성이 강한 뱀들이 많아 일반인 출입이 완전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노스 센티널 아일랜드입니다. 인도양에 위치한 이 섬은 센티넬족이 살고 있으며 외부인에 대한 적대적인 태도로 인해 출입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